안녕하세요. 팀토드입니다. 주간 경제 시황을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이슈 체크입니다. 지난주에는 유월 FOMC 의사록이 있었는데요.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은 경제 전망이 상당히 부정적일 것이다 이런 말, 말을 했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지속된다면 훨씬 제약적인 스탠스를 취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 칠월에는 오십 비피나 칠십오 비피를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는데, 이거는 칠십오 비피를 예상하는 사람들에게 약간의 희망을 줌으로써 주가 반등을 살짝 노려보는 그런 취지의 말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칠십오 비피가 좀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긴축 강화가 성장 속도를 둔화시킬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이거는 앞으로 계속 긴축할 거니까 이제 성장 속도가 둔화돼도 좀 약간 감안해라 이런 뜻이고요. 추가로 대중이 에프이디의 의지를 막 이렇게 의심해가지고 그러면은 오히려 불안감만 심해지고 고물가가 진행된다 이런 말을 해가지고 자기들은 잘못 없다, 그냥 대중이 우리를 못 믿어서 이렇게 물가, 고물가가 지속되는 거다 이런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하는지 앞으로 계속 봐야겠죠. 네, 다음 이슈는 그 지난주에 아베 총, 전 총리가 총에 맞아서 사망을 했죠. 근데 이제 그거 안타까운 거랑 별개로 그 지금 총리인 기시다 총리는 최대 파벌의 그늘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당내에 그 취약했던 입지를 강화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었다, 이런 시야, 시야가 있습니다. 따라서 일본이 앞으로 막 크나큰 그런 선거 비슷한 게 없기 때문에 그 사이에 기시다가 이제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시야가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기시다에게는 그래도 좀 나은 그런 사건이지 않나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트위터 일론 머스크 소송 예고인데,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지 않겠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그 파장으로 소송을 예고하고 있답니다. 소송 예고가 아니라 소송을 해야 되는데 예고만 하는 거 보면은 뭐 이렇게 트위터도 별로 그렇게 훌륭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 같진 않습니다. 예, 이번 주에 예정된 일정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십삼 일 이십일 시 삼십 분에 소비자 물가지수 관련 그런 발표들이 있습니다. 뭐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그냥 소비자 물가지수 이런 거겠죠. 근데 이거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관련으로 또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임이 분명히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생산자 물가지수 관련입니다. 사실 소비자 물가지수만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새로 나오기 때문에 이것 또한 또 위아래로 큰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십사 일 이십일 시 삼십 분입니다. 다음은 근원 소매 판매, 그리고 수출입 물가지수, 그리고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입니다. 보시다시피 근원 소매 판매는 상당히 또 지난달에도 중요한 그런 자료였죠. 거기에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미시간대가 되게 소비자 심리지수를 예측을 잘해요. 그래가지고 칠월 중순이나 후반에 나오는 그러한 지표들을 미리미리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지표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FOMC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연설을 하는 그런 뉴스인데, 이거는 십이일 새벽 세 시에 할 예정이고요. 이게 이 사람이 매파예요. 매파. 비둘기파, 매파가 있는데 비둘기파는 좀 되게 강압적이지 않은 그런 분들이고, 매파는 되게 강압적인 공격적인 긴축을 약간 주장하시는 분들입니다. 이 사람이 그 대표의 대표, 그 매파의 대표인데 서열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사람의 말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연준의 월러 이사의 연설이 있는데 이 사람도 매파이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이 둘 다 매파고 지금 상황도 좋지 않고, 그리고 앞으로 향후 그 칠십오 비피냐 오십 비피냐 이거를 좀 약간 관련지을 중요할 사람들인데 매파기 때문에 별로 좋은 말은 안 나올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거 대비해서 또 이번 주도 조심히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주간 시황 팀토드였습니다.